크렘 공화국에서의 강함이란
눈보라가 불어도
허튼 짓 할 생각은
어둠의 힘을.
가끔 보석을
어둠으로 사라져라!
더 이상의 자비는
밝힐게요.
모조리 날려주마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모조리 날려주마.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.
밝힐게요.
모조리 날려주마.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.
모조리 날려주마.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.
모조리 날려주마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.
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모조리 날려주마.
불을 밝힐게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.
모조리 날려주마.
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살아남는 게 강한 거지요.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.
모조리 날려주마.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
어둠으로
더
될 겁니다.
사라져라!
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.
모조리 날려주마.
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더 이상의 자비는
밝힐게요.
모조리
없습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날려주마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더 이상의 자비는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밝힐게요.
모조리 날려주마.
없습니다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모조리 날려주마.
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밝힐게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모조리 날려주마.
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모조리 날려주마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모조리 날려주마.
앞으로 나아가자.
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.
모조리 날려주마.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더 이상의 자비는
모조리 날려주마.
불을 밝힐게요.
없습니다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모조리 날려주마.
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모조리 날려주마.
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모조리 날려주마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모조리 날려주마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모조리 날려주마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예상대로군요. 완벽합니다. 더 이상의 자비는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
없습니다.
모조리 날려주마.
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밝힐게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.
모조리 날려주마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모조리 날려주마.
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모조리 날려주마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모조리 날려주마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.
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모조리 날려주마.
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.
불을 밝힐게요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모조리 날려주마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불을 밝힐게요.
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.
위대한 연구가 될 겁니다.
불을 밝힐게요.
어둠으로 사라져라!
모조리 날려주마.
살아남는 게 강한 거지요.